그렇지 그렇지. 네, 탱커 말고 힐러. 그렇죠. 아나 그렇지. 그런 거 그런 거. 그래요 그래요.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호응해주고. 자, 야타 한번 암살. 초월 빼주나? 초월 빼주나? 안 쓰나 이가? 안 쓰네. 안 쓰면 좋은 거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완전 틀어막고 있네. 이거 솔직히 그냥 상대방이 약간 뭐 못한다 이런 것보다는 실력 차이라기보다는 겐지가 지금 굉장히 까다롭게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어? 암살? 어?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이거. 야, 이런 플레이를 한다고? 마무리? 에임은 역시 좋아. 와, 야, 근데 이제 너무 좋다. 야! 야, 뭐냐? 구독 부탁해요. 아, 그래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루나. 루나님 이거 내일 영상 올라가는데, 루나님 영상 오늘 편집했는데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뭘 해라고 했거든요 항상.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진짜 좋아. 이런 거 합격이야 이거. 자, 이런 거. 그렇죠. 이거 계속 이렇게 그냥 어그로 끌어줘야 돼요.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여기서 여기도 봐야 되고 여기도 봐야 돼. 이거 진짜 굉장히 까다로운 플레이거든요. 아우, 이거 피드백 아주 잘 받으셨습니다. 그럼 이런 거 살짝 빠져주고. 그렇지, 빠져주고. 주고. 그렇죠. 다시 가고. 이게 겐지가 까다로우니까 밀어주는 거야 이거. 그렇죠? 그렇죠. 이득이죠, 이득이죠. 좋아요. 조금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잡나요? 나이스. 그래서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자, 약간 무리한, 오, 자리 잡은 거 좋았고요. 좋아요, 지금. 잡아주나요? 나이스. 이건 너무 좋았죠. 자, 2층 다시 자리 먹어주러 가고. 이야, 씨. 아, 상대 라인 들었는데요. 이 정도면 게임 포기한 거 아니에요? 그죠? 계속 괴롭혀 주셔야 됩니다. 진짜 나노강화제 준비 완료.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노려주는, 그렇지. 와. 또. 또. 자, 용검? 그렇지. 오케이, 투면 쪽이시겠죠? 오, 좋아요. 야. 오, 너무 좋은데? 조심, 조심, 조심. 그렇죠. 본인 피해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확실히 피드백 제대로 들어갔네. 자, 또 괴롭혀주면서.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예, 탱커 말고 힐러. 그렇죠. 아나, 그렇지. 그런 거, 그런 거. 그래요, 그래요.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호응해주고. 자, 야타 한번 암살. 초월 빼주나? 초월 빼주나? 안 쓰나 이가? 안 쓰네. 안 쓰면 좋은 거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완전 틀어막고 있네. 이거 솔직히 그냥 상대방이 약간 뭐 못한다 이런 것보다는 실력 차이라기보다는 겐지가 지금 굉장히 까다롭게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그래서 상대가 궁이 이제 많을 거란 말이죠. 살짝, 오, 그렇지. 살짝 위험하죠. 우리 팀 죽었고요. 자, 이럴 때는 천천히 천천히. 다시 다리 쪽으로 가면 좋아요. 그렇죠. 다리 쪽으로 가서 교환, 변수, 교환 이런 거 한번 봐주면 좋거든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뒤에서 어그로 끌어주는 거죠, 이거. 진짜 진짜 좋은 플레이요. 진짜 좋은 플레이. 그렇죠. 이번에 위에서, 자, 위에서 이거 한번 막 비벼야 되고요. 이렇게 한번 비벼야 돼요. 그렇죠. 한번 비비고 튕겨내기 죽나요 이거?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었다. 화물이 공짜로 갔기 때문에. 그래도 진짜 많은 발전이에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다음 턴 나노 겐지 가면 되는데, 상대 초월이 있어요. 상대 초월. 이거는 생각하고, 플래티넘이니까 생각할 수 있겠죠? 힐 밴 잘 들어갔다. 근데 상대방이 지금 다 뭉쳐있단 말이야.
넌 강해졌다.
자, 여기서 용검 안 쓰는 거죠? 그렇죠. 잡아주나요? 그렇죠. 그렇지. 침착하죠? 지금 진짜 너무 좋은데? 근데 여기서 살짝 위험해요. 팀이 안 땡기거든. 초월 뺐고 겐지 살렸고. 그러면 용검을? 이거 용검 캐야 돼. 그렇지. 진짜 안돼, 안돼. 아, 이거 튕겨내기를 조금 유지하면서 갔으면은 충분히 킬 났을 것 같은데. 아, 이건 좀 아쉽다. 모이라 10분 빠졌어. 자, 뒤에서 지금 위에서 또 괴롭혀주고 있죠, 최대한. 자, 이런데 힐 밴 넣어주면 좋은데. 저렇게 뭉쳐있을 때. 자, 조금 더 적극적으로 괴롭혀줄 필요가 있어요. 너무 소심해. 진짜 잡았죠? 나이스. 이러면 궁까지 빼고 오히려 이득이죠. 석양 잘 막았고요. 잘 내려보냈고.
자, 앞에 더 가도 되죠? 지금 오케이, 도주로. 자. 오케이. 자, 나노 겐지. 자, 궁 모으는데 집중. 그렇죠. 지금 어그로 잘 끌고. 자, 나노 받고 그냥 들어가서 그 다음에 용검 써도 돼요. 자, 가자, 가자. 잡았고, 그렇지. 이제 용검은 안. 아, 이거는 라인이 잘했다. 자, 이제 마지막 턴 될 것 같은데 용검을 어떻게 쓸지 한번 보죠. 지금 뒤에서 어그로 이런 플레이는 되게 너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힐 밴까지 뺐잖아요. 이거 용검 가도 됐을 것 같은데. 스킬 다 뺐는데. 이거 잡아주고요. 그렇지. 그렇죠. 자, 용검. 솔자 먼저. 오케이, 망치. 됐고. 어이구야. 어이구야, 나이스. 오. 확실히 침착해졌네. 오, 피드백 수용이 잘 된 것 같아. 근데 조금 더 어그로 플레이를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자리야죠? 자리하면은 제가 뭘 했어요? 자리야랑, 오, 킬 캐치 너무 좋았다. 자리야랑 붙어있으면, 이거는 잡아도 돼요. 이거 잡아도 돼요, 이거는. 그렇죠. 겐지 역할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이러면 화물 공짜로 밀고 1거점까지는 수월하게 갈 것 같은데? 얘도 잡아주고 리스폰 꼬우고 천천히. 화물 아무도 안 밀어. 암살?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이거. 야, 이런 플레이를 한다고? 마무리? 에임은 역시 좋아. 와, 야, 근데 이제 너무 좋다. 야! 야, 뭐냐? 확실히 제가 이전에도 피드백 드렸을 때 에임도 좋고 센스도 좋고 용검도 좋다고 했거든요. 확실히 고쳐지니까 제가 이분한테 문제점이 뭐라고 했냐면은 한타가 끝나고 계획이 없는 플레이가 많다고 했거든요. 자, 하나 봐주면서 그렇지, 자리하고 나누겠지? 좋아요. 튕겨내게. 와, 와, 센스 좋았다.
자리야? 야, 정크랫? 야, 왼쪽에 사플. 사운드 플레이는 아직 부족하다. 피지컬은 플레이 쓸 피지컬이 아니야. 이 다이아 찍으시겠는데요 이번에? 자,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서 이제 막히고 있잖아요. 어떻게 막히고 있냐? 얘네들이 앞자리를 꽉 먹어버리니까 겐지가 할 게 없다는 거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냥 저 같았으면은 이렇게 크게 도는 것보다 이렇게 가서 여기서 실풍창 긋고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여기 뒤로 돌아서 여기서 괴롭혔어요. 여기서 괴롭히면 얘네들은 앞에서 쏘다가 여기도 봐야 되고 여기도 봐야 돼. 그러면은 어쩌다가 자리야 케어 못하고 죽을 수도 있고 자리야가, 아니면은 아나가 킬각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얘네들이 이거 자꾸 때린다, 야 좀 뒤로 빠지자 하면서 빠지다가 얘네들도 어쩔 수 없이 뒤로 빠지는 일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자리를 먹어주는 거예요. 자리 싸움을 해주는 거고. 그렇죠. 이거 좋아요. 판단 좋네. 바로 다음 턴 이렇게 해주네. 진짜 너무 좋죠 지금. 자, 여기서 나누겠지. 그렇죠. 자, 천천히. 좋아요. 오, 침착하게 좋았다. 자리야. 이것도 시프트를 딜용으로 넣는 것보다 마무리용으로 써주세요. 자, 리퍼 궁 있나보다. 자, 비트 뺐고 용검을 과연 용검을 써주나요? 용검? 그렇지. 시프트 말고. 그렇지. 오, 이거는 좋아요. 와, 두 방까지. 하지만 썰고 자타내고. 와, 아, 이번 리플레이는 너무 좋아졌어요. 저번 영상에 그 문제점이 보완이 많이 됐어요. 혹시 피드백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진짜 많이 됐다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근데 4연승 했다고요? 야, 근데 확실히 피지컬이랑 센스가 좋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고쳐줬어도 솔직히 진짜 올라갈 것처럼 보였어요. 구독 부탁해요.